지금 나와 있는 이 근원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에, 여러분, 에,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에, 우리 한번 일 장 삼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하나님이 일 장 삼십일 절 시작.
하나님이 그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아멘.
네, 우리가 어, 다시 에, 신앙생활을 한다는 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어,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보기 좋지 않은 것이 보기 좋게 되는 것으로 바뀌는 거예요.
아멘.
다시 말해서 죄인이 의인으로, 또한 영벌에 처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자리로, 슬픔이 기쁨으로, 원망과 불평이 이제는 감사로 바뀌는 자리, 죽을 우리가 부활로, 이것이 심히 보기 좋은 자리예요.
아멘.
그 심히 보기 좋은 자리가 어디냐면은 바로 하나님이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셨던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나오는 바로 에덴의 자리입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한다. 여러분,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은 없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냥 없이 사는 삶은 가면 갈수록 인생이 괴로워요. 인생이 즐거운 일보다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안 돼서 괴롭고 화나고 분내고, 응? 그러면 그럴수록 내 마음을 몰라주니까 사람과 왕따 당하죠. 가까이 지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허해지고 허무하고 왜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을까? 그죠? 그래서 힘이 들어요. 인생살이가 가면 갈수록. 어? 그 젊었을 때는 그래도 내 힘대로 하지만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더 일할 수 있는 힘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하나님은요, 이 법칙이 하나님은 혼자 있는 것을 싫어하세요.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인간은 누군가가, 오늘 성경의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독처하는 것이 보기가 좋지 않아서, 응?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서 열여덟 절에 이 장 십팔 절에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다 안 좋다? 좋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을 지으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보면은요, 이 하나님이 돕는 배필을 어떻게 지었어요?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고. 왜? 깊이 잠들어야지. 이건 다른 말로 뭐예요? 마취시키는 거죠. 그래야지 여러분 갈비뼈를 뽑을 때 얼마나 아프겠어요. 갈비뼈를 뽑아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아담에게 줄 가장 귀한 것을 주게 됩니다. 만들어요. 우리가 이 혼자 독처하는 것, 혼자 있는 거 사는 것이 보기가 좋지 않아요. 왜? 혼자는 이 세상이 너무나 힘들어요. 맞장구를 쳐줄 사람이 필요해요. 어? 함께 인생을 즐겁게 살 사람이 필요해요. 행복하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지으셨어요. 돕는 배필로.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 아담이 그 아담에게 하와를 이끌어가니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다. 그런 여러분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을 떠난 우리의 삶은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 부부가 투 플러스 원이죠. 둘이 합쳐서 한 몸이 될지라. 그러니까 한 몸이 된다는 것은 한 생각과 한 뜻을 가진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 함께하지 못하게 되면은 그 삶은 어떻게 되느냐? 싸움과 전쟁이 벌어져요. 네. 그래서 벽이 생기기 시작하고 서로 여러분 대화가 안 된다느니 괜히 만났다느니 이럴 수가 있다느니 속았다느니 이런 얘기들을 우리가 하면서 내 팔자 타령, 내 운명이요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 다시 기쁨의 자리로 우리가 돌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단순하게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습니다. 천국 갑니다. 너무 멀게 느껴져요. 우리는 여러분 이 땅에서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하는 사람들과 천국을 만들어가야 됩니다.
아멘.
우리의 가족들과 여러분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를 더해줘야 됩니다.
아멘.
부부지간에 여기 아담과 하와가 여러분 갈비뼈를 맞, 맞아서 찾아서 나의 갈비뼈를 찾아서 여자는 남자를 찾고 남자는 나의 이 허전함을 달래기 위해서 또 나의 완전체 갈비를, 갈비뼈를 또 찾으러 가는 거예요. 두 사람이 만났어요. 오월 이십일일은 그래서 무슨 날이라고 해요?
부부의 날.
응?
부부의 날.
<laughs> 부부의 날이에요. 맞아요. 어. 오월 이십일일은요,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이십일 가정의 달에 투 플러스 원 하나가 되는 네, 부부의 날이에요. 여러분, 부부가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그래서 하나님 안에 온전히 있을 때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에 참된 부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뭐예요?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고 남편을 순종하고, 남편은 여러분 아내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기까지 정말 몸과 피를 다 쏟아내면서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거룩하고 흠이 없는 교회로 세우기 위함이에요. 참된 부부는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거룩하고 흠도 없는 점도 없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가정을 이루는 것. 그게 천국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 가정부터 여러분 또 뭐가 나와요? 자녀가 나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부부가 남과 여가 만나서 여러분 부부가 됐을 때 가장 해야 될 두 말의 두 마디의 말이 있대요. 응? 잊지 말아야 될 것, 꼭 많이 해야 될 것, 뭐가 있을까요?
사랑.
사랑해요? 아이고야, 당첨되셨어. 아우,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야, 우리 김영미 목사님이 아주 도가 터고 있어요. 저녁 금식에 아침 금식을 하니까 아니 이게 쉽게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 쉽게 나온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 오늘 좋은 선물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아멘.
네, 좋은 선물이, 제가 지금 말씀을 전하니까는 여기서 말하긴 그렇고 끝나고 나서 또 여러분 또 하나 뭐가 있을까요? 또 하나 뭐가 있을까요? 두 마디, 하나는 사랑해요. 또 하나는 뭐예요? 누구? 나온 것 같아요, 우리.
감사해요.
와, 어떻게 알았어? 박수 한번 쳐주세요. 맞아요. 감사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범사에 감사해요. 어. 감사해요. 사랑해요. 이 두 마디가요, 부부가 가지면서 평생을 해야 될 말이라고 합니다. 이 말만 하면은 그 가정은 천국이 돼요. 감사해요. 나 같은 사람과 함께 살아줘서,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해줘서 감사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베소 오 장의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음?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이하의 말씀대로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생기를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자, 이 장 칠 절에 보면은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자, 또 십구 절도 한번 보세요. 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 장 십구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흙으로 아멘.
아멘.
자, 여기 나와 있죠. 들짐승과 공중의 새를 무엇으로 지었다고요?
흙으로.
흙으로, 흙으로. 네, 흙으로 지었어요. 자, 사람도 흙으로 지었어요. 그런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하나님의 성령을 불어넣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숨을 불어넣으셨어요. 이 인공호흡 받으시 죽어가는 자에게 숨을, 성령을 불면은, 성령을 받으면 우리가 살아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기 위해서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성령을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가 회개하고 이제는 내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미워하고 그런 관계에서 이제는 성령을 우리가 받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천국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아멘을 주시고.
아멘.
이제 노멘이 아니에요. 아멘이에요. 아멘. 응? 이젠 미움이 아니에요. 이제는 사랑이에요. 아멘.
아멘.
응? 그러니 여러분 우리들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을 이 땅에서 지금 오늘 맛보시기를 저희 축복합니다.
아멘.
어? 그 사람들이 자꾸 뜬구름 잡는다고 그래요. 아니에요. 뜬구름은요 잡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내 마음에 주님이 함께해 주셔서 내가 생기를 받고 성령이 임해서 내 마음이 천국이 돼가는 겁니다. 아멘.
아멘.
이제 진달래 개나리 지나고 여러 꽃들이 지나면서 이제 여러분 피는 꽃이 무슨 꽃이에요?
장미.
그렇지, 맞아요. 장미꽃. 우리 교회도 밑에 내려가는데 보면은 그 울타리에 나오는 장미가 있어요. 아, 장미가 막 피는 거예요 이제. 아, 또 장미 축제가 열리고. 그랬더니 여러분 오늘 우리 여기 교회 안에도 장미가 폈잖아요. 장미가.
어디 있어요, 장미가? 뒤를 보세요, 뒤를 보세요. 어? 장미가 있잖아요, 장미가, 장미가, 장미꽃. 제 눈에 확 들어오는.
난 장미 있는지도 몰라.
몰라, 본인은 모르지. 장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미가 아름다운 건 거기에 뭐가 있다래요? 가시가 있어서 아름답대요. 이 말이 이해가 됩니까? 어? 가시가 있어요. 우리 누구에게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는요, 가시가 있어요. 그죠? 인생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어머니 자궁을 벗고 나오는 순간부터 그, 그 작은 자궁에서 여러분 이 머리가 나올지 얼마나 아프겠어요. 양쪽이 다 아파요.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재중에 잉태되고 죄악 중에 태어나기 때문에 상처를 받고 태어납니다. 그죠? 그래서 상처 속에 우리는 뭐가 생기냐면은 가시가 생겨요. 그 가시, 그 가시를 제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 가시도 있고 아름다운 것도 있어요. 어느 때는 내 가시가 자꾸 나오려고 그래요. 그래서 상처를 주지 않으려고 하면서도 상처 주는 말을 하고, 어느 때에는 내 마음이 그렇지 않은데도 미워하게 되고, 그러니까 인생을 여러분 될 대로 되라고 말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는 예수님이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이 돼서 천국을 다시 회복한 우리에게는 그와 같은 부정적인 거, 이제는 여러분 우리에 있는 가시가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가시면류관을 다 쓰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가시면류관 속에서 가시면류관을 쓰심으로 모든 고난과 고통과 저주가 끊어, 끊어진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가시가 있으나 그 가시를 가지고 찔리는 게 아니에요. 그 가시를 보면서 우리 자신이 여러분 어떻게 해요? 상대방도 가시가 있구나. 나도 있었지. 그 가시를 우리가 어떻게 해요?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채찍을 맞음으로 예수님께서 가시면류관을 쓰신 것처럼 우리도 가시면류관과 채찍의 자리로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니라. 그게 제자의 모습이에요. 그게 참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도 그런 거예요. 우리도 여러분 이제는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삶이요, 이웃을 위한 삶이요, 가족을 위한 삶이요, 그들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요? 가시를 제거하고 상대방에 있는 그 가시를 내가 여러분 계속해서 품어주며 눈물과 피를 흘리면서도 그 가시를 여러분 안는 자리에 나가는 겁니다. 가시 중에 제일 많은 가시를 가지고 있는 동물이 누구죠?
고슴도치.
고슴도치. 그래요. 고슴도치도 그 자식은 여러분 이뻐한다고 합니다.
그 아프지만 그 아픈 가시를 여러분 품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사랑이에요. 장미가 여러분 아름다운 거는 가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들 모두 가시가 있는 거예요. 아픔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구원하기 위해서 눈물과 땀을 다해서 구해냈을 때 너무 기뻐해서 잔치를 벌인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합시다. 고마워합시다. 우리 한번 여러분 옆 사람과 서로 인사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장대시 형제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왠지 오늘 장대시 형제의 모습에서는 가수의 모습이 비춰지는 것 같아요. 꼭 닮은 것 같아요. 그 가수가 우리 장대시 형제를 닮았는지. 누가 떠오르십니까?
배철수.
아, 배철수요? 아예 아닙니다. 아, 그럴 수 있어요, 배철수도. 나는 다른 분이 떠올라서 다른 가수. 떠오르는 분 없어요? 그것만이 내 세상 부른 가수. 전인권 씨랑 들고 가. 장대성이 알아요? 아, 그 가수 좋아하세요? 아, 그 모습이 오늘 왠지 그것만이 내 세상. 저 노래 좋아요. 팬이었어요. 행진 노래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보면서 에, 이십오 절에 우리 함께 또 한번 더 읽어봅니다. 시작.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참된 사랑은요, 참된 사랑은 부끄럽지 않게 되는 지경까지 가야 돼요. 수치심, 죄의식, 죄책감, 자존심 이런 것이 참된 사랑에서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에덴 동산처럼 부끄럽지 않게 돼요. 나의 능력이 이거밖에 안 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는 이와 같은 수치심이 있습니다. 이럴 때 내가 수치심을 갖습니다. 나에게는 이런 제약이 있었습니다. 나의 과거의 현재 지금까지의 모습들을 부부는 아담과 하와가 정말로 뼈를 만나 이 갈비뼈를 만들고 서로 돕는 배필로 정말 부끄럽지 않는 그 지경까지 가야지 이게 너무 고마운 것이고 진짜 사랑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수십 년을 살면서도 정말로 자기 자신의 수치심과 또한 죄지었던 것들을 고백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가시를, 상처를, 그 상처와 가시를 고백하지 않기 때문에 서로 오해하고 서로 등을 돌리고 벽을 쌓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의 모든 거짓된 것들을, 우리의 내 뜻대로 살던 것을 다 항복하는 거예요. 다 겉옷을 던져버리는 거예요. 거지였던 소경 바디매오가 그의 겉옷을 다 벗어던지고 예수님 앞에 달려가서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김을 받은 우리들이 우리의 형제와 자매와 우리의 배우자를 불쌍히 여겨야 돼요. 아멘.
아멘.
불, 불쌍히 여겨달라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그리고 우리가 한없는 자비를 베풀어야 돼요. 누구에게? 가장 가까운 이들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언제까지 자비를 베풀어요? 끝까지. 어떠한 죄를 졌어도, 어떠한 잘못을 했을지라도 끝까지 자비를 베푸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게 그곳이 바로 천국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천국을 이루는 것 가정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천국인으로서 천국인으로서 계속 인침을 받고 살아가려면은 거기에 필요한 것은 바로 긍휼과 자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롭게 여기시고. 아멘.
아멘.
그 긍휼과 자비를 계속 베풀 때 그것이 감사한 것이고, 거기에 무슨 말이 나오는 거예요? 사랑해요가 나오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고.
계속해서 자비를 베푸는 거예요. 너희의 관용을 많은 사람에게 알게 해주라. 관용보다 더 큰 게 자비죠. 그건 뭐예요? 끝없는 용서를 말하는 겁니다. 끝없는 용서. 긍휼과 자비를 자꾸 베푸면 거기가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양심을 주셨기 때문에 양심, 그 양심의 찔림을 받아서 감사하게 돼요. 그렇지? 그리고 우리가 사랑한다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허위와 거짓과 외식과 위선, 제약들을 다 벗어던지고 주님 안에서 여러분 부끄러움이 다 수치심이 사라지고 우리가 서로를 있는 그 모습대로 사랑하고 또한 긍휼히 여기고 자비를 베풀어서 감사와 사랑이 넘치는 천국 가정, 천국 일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그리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주의 성호 세 번 외치며 저와 여러분이 결단하는 하나님 내가 그리 되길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